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3월 23일 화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25장 31절로 46절의 말씀입니다. 먼저 성경 말씀을 함께 같이 읽으십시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여겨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게 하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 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우리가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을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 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에 옥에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제 말씀에는 이 달란트의 비유를 가지고 예수님이 표현을 해주셨는데 오늘은 보다 더 실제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사람의 아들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자기 영광 가운데 모든 천사와 함께 영광의 보좌에 앉으셨을 때, 그때가 주님이 재림하신 때죠. 그때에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구분하십니다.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의인과 악인들을 구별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우편에, 알곡과 가라지를 중간에 가라지를 뽑아내다 보면 알곡이 상하니까 마지막 그 추수 때까지 두었다가 알곡은 먼저 걷어들이고 가라지는 모아서 불에 태운다라는 그 비유랑 똑같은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그 임금이 양들에게, 주님의 양들에게 뭐라고 말하느냐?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아라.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온 겁니다. 그리고 이미 창세전에 예비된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가서 주님과 함께 그 나라를 상속받았고 그 나라에서 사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꼭 죽어서만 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 나라, 천국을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그 하나님 나라는 세상 나라 가운데 있으니까 온전하지 못해요. 그런데 완전하고 온전한 하나님 나라에 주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가 들어가게 된다. 이 하나님 나라를 소망한다라는 것이 또 하나님 나라를 이 세상에서, 이 땅에서 살아간다라는 것이 하늘나라에서 살게 될, 우리 주님과 함께 살게 될 하나님의 나라의 이 지속성이라는 거죠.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주릴 때에, 목마를 때에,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에, 헐벗었을 때에, 병들었을 때에, 옥에 갇혔을 때에 너희들이 와서 돌봤다. 근데 의인들은 그렇게 한 기억이 없어요. 그렇게 섬긴 기억이 없어요. 40절에 임금이 대답해 줍니다. 내가 여기 있는 형제 중에, 너희의 형제 중에, 내 형제 중에 내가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 가운데 지극히 작은 자, 보잘것없고 연약하고 힘도 없고 따돌림 받고 천대받는 이런 사람, 그런 사람에게 한 것이 바로 내게 한 거다. 우리가 주님께 그렇게 했다라는 거죠. 주님께 그렇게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반대로 이 악인들, 영벌에 들어가는 자들은, 저주를 받은 자들에게는 염소들이죠. 오늘 본문에 비유해서는 너희가 언제 내가 굶주렸을 때에, 목마랐을 때에, 나그네 되었을 때에, 헐벗었을 때에, 병들었을 때에, 옥에 갇혔을 때에 너희들이 주지 아니하지 않았느냐. 또 이 저주를 받은 염소들, 악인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언제 우리가 그렇게 돌보지 않았습니까? 45절에 말씀하죠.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하는 것이 내게 하지 않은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소중하게 여기시는 지극히 작은 자, 보잘것없고 연약하고 힘도 능력도 인정도 못 받는 그들에게 주렸을 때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고, 나그네 되었을 때 환영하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혀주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아주고, 감옥에 갇혔을 때에 감옥에서 잘할 수 있도록 돌아보는 이것이 주님께 한 것이다. 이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심판주로 다시 오실 때에 양과 염소를 구별하신다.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바로 의인들이 주님께 한 것이고, 작은 자 하나를 무시하고 대접하고 섬기지 아니한 것이 주님을 대접하고 섬기지 않은 것과 같다. 오늘 이 주신 말씀에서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재림하실 주님, 다시 회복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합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떤 사람을 바라다 보든지 예수님의 마음과 눈길을 가지고 바라다 보고 대해야 한다. 더욱이 그 사람들이 연약하고 헐벗고 힘도 능도 이런 것이 없는 사람일 때에 우리는 그 사람들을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이 바라다 보시는 눈길로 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 내가 다른 사람들을 바라다 볼 때에 평가하고 또 비판하고 판단하고 그들을 내려다 볼 때에 그냥 보면 안 된다라는 거죠. 무엇을 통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통해서 그들을 바라다 보고 예수님의 눈길을 가지고 그들을 바라다 보면 주님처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고 대접하고 섬기는 것이 우리에게 가능하다, 일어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사람과 사람 사이 우리의 관계와 만남 가운데 항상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바라다 보는 것이 맞다. 그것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의 자세요 모습이라는 겁니다. 내 눈으로 바라보면은 불쌍하지 않습니다. 내 마음대로 바라다 보면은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그런데 내 평가와 내 분석과 내 눈길과 내 마음을 예수님의 마음과 눈길을 통해서 바라다 볼 때에 우리는 긍휼의 마음, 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대접하고 싶은 마음, 그 사랑의 마음과 사랑의 눈길이 우리에게 살아나서 우리가 대접하고 환대하고 또 섬기고 먹이고 입히고 도와줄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주님 앞에서 우리가 열매를 주님이 보신다고 그러시잖아요. 어제 말씀에도 5달란트, 2달란트 남긴 것을, 야, 너희들이 참 적은 것에 지극히 충성하였구나. 잘했다. 내 주인의 즐거움에 동참해라 라고 하시잖아요. 그와 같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가난한 자, 없는 자, 헐벗은 자, 나그네 된 자, 아픈 사람, 옥에 갇힌 사람, 이런 사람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섬기고 대접할 때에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 재림의 날에 잘하였도다 그렇게 칭찬하시고 주님이 돌보시는 그 양들로, 구별된 양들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주시고 어제도 주신 말씀을 통해서 적고 작은 일, 보잘것없는 일, 높은 일이 아니라 낮은 일, 많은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과 뜻과 눈길대로 살아가는 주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 주님의 나라를 상속받은 자로 살아갈 것을 기대합니다. 또 그것을 사모하면서 이 땅에서 작은 것 적은 것을 주님께 하듯이 다른 사람들에게 대하는, 먹이고 입히고 돌보고 또 양육하고 위로하고 함께 섬기는 삶을 오늘도 살아가겠습니다. 주여 도와주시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